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지혜롭게 보냈죠? 오늘도 함께 지혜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혜의 정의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혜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 지혜의 중심 말씀 함께 외워보도록 할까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사도 바울에 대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떠한 변화를 가지게 됐는지, 그리고 가장 고상한 지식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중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우리 가장 고상한 지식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꾸락 영상 슝! 부유한 집에서 태어나 최고의 명문 교육을 받은 똑똑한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엄격하게 지켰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요. 예수란 자가 도대체 누구길래 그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거야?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내가 믿는 모세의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야. 저들은 거짓을 말하는 잘못된 사람들이라고. 그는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사람들을 찾아 감옥에 잡아놓고 처형하며 고통스럽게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일에 앞장섰지요. 하루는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 밝은 빛이 사울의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사울은 눈을 멀게 할 정도로 밝은 빛에 무서워 벌벌 떨면서 대답했어요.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한 충격으로 눈이 멀게 된 사울은 사흘 동안 물도 밥도 먹지 않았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선지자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그의 기도로 사울은 즉시 눈을 뜨게 되었지요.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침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후 사울은 바울로 불리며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또 바울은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지요. 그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교회에 대하여 사람들이 잘 알 수 있도록 편지에 자세히 써서 보내어 예수님을 믿게 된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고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그동안 배운 많은 학문과 지식들을 모두 쓰레기처럼 버렸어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하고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지혜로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갔지요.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아는 지식 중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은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네, 손꾸락 영상 잘 봤나요? 이렇게 사도 바울 이전에 사울이 하나님만 알고 예수님을 몰랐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지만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핍박하였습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바로 지식이 지혜가 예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가장 고상한 지식, 예수님을 아는데 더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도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고 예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매일 믿음의 길잡이를 하고 기도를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10분 해피타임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지혜 중심 말씀입니다. 우리 잠언 4장 7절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다 외우고 있죠? 온 가족이 함께 지혜의 중심 말씀을 외워보세요.
그것도 어떡해.
중심 말씀 노래를 불러보고 중심 말씀을 한 구절씩 부모님과 번갈아 외쳐보며 즐겁게 외워보세요. 자, 우리 하온이와 함께 10분 해피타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온아! 하온이 잠언 4장 7절 말씀 노래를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자, 우리 하원이 피아노 소리에 맞춰서 불러볼까요? 시작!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다 같이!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한 번 더.
한 번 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마지막으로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아멘. 우리 중심 말씀, 지혜의 말씀을 이렇게 노래로 서로서로 불러보아요. 지혜 선언문. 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지혜의 성품을 지닌 리더가 될 것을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선서합니다. 첫째, 배우는 것을 즐거워하겠습니다. 둘째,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침에 귀 기울여 경청하겠습니다. 셋째, 내가 알게 된 새로운 지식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넷째, 좋은 책을 많이 읽겠습니다. 다섯째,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섬세하게 관찰하겠습니다. 여섯째, 내가 하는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곱째, 어떤 행동을 선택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2022년 2월 6일 지혜의 성품 리더 임현. 자, 우리 한 주간도 잠언 4장 7절 지혜 중심 말씀 늘 인식하면서 가장 고상한 지식인 예수님을 아는 것에 노력하는 한 주 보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